감쪽 같아요. 네, 아닙니다.
자, 이번에 소개할 캐릭터는 6만, 레벨 87레벨의 6만 썬더 브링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강 각강이시고요. 아바타 전설 3장판에 영웅 45장판, 전설 3장판에 영웅 45장판, 그리고 탈것 전설 4장판에 영웅 40장판, 아바타는 중복이 하나 있는 상태고, 3장판 이렇게 되어 있고, 무기외형 2장판에 여기는 중복 없고요. 그리고 아이템 수집 58%에 771개 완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룬 볼게요. 룬의 명중의 희귀, 근데 손룬을 다 착용 중이시고 밑에는 다 시계룬 착용 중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혜 세트랑 여기가 수호 세트 있고, 이 캐릭이 마법 계열에서 클체한 캐릭이기 때문에 다시 마법 계열로도 갈 수 있다라는 점. 마법 명중 22대 있죠. 근거리, 원거리, 마법 명중까지 거의 동일하게 다 되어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각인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04, 명중 9, 안모 10 이렇게 되어 있고, 특허 각인이 이 캐릭은 좋거든요. 몬스터에게 03, 명7, 치약 3%, 모뎀 3%, 반모 3%, 그리고 모두에게 방어력 3, 받는 일반 데미지 감소 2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영웅 추가 효과까지 공격력 상쇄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각인 특화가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오석, 가오석 볼게요. 가오석 보시면은 일단은 첫 번째 판 공허 36에 그러면은 이제 명중을 하나 땡겼죠. 그리고 두 번째 판은 어둠 27, 세 번째는 어둠 36, 여기도 마찬가지로 명중까지 땡긴 상태고, 스킬 강화가 일단은 초월이 하나 되어 있는데 엄청 좋게 되어 있네요. 초월 하나 되어 있는데 엄청 좋게 되어 있고, 요렇게 강화 수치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패시브에 강인한 신체만 있고, 정교한 망치, 요게 핵심이긴 한데 요게 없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봉인석은 89999 89999 보유 중. 그리고 결속 진지는 없고, 길드 진지는 없고, 결속은 1번만 빼고 2번도 잘 돼 있고 3번도 잘 되어 있는 상태인데, 1번만 나중에 한번 명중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한번 볼게요. 네, 결속은 명중 2, 치확 8, 치명타 데미지 5, 일반 데미지 1.9, PVP 모든 데미지 4.8, 모든 몬스터에게 주는 데미지 0.4, 그 다음에 방어력 8, 받는 일반 데미지 감소 0.5, 받는 모든 데미지 감소 2, 모든 몬스터에게 받는 데미지 감소 3.7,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봉인석 기준, 요 캐릭이 노봉인석 기준 지금 보시면은 시겔룬 터진데, 지금 돌아왔고요. 274 공격력, 명중 351, 명중 351 합쳐서 치확 71%, 치명타 119, 그리고 재감이 44%, 그리고 방어력이 435, 치저가 26, 치저 26, 반모 34, 버프 포함입니다. 공격력 상세 15, 공격력 상세 15, 상저 29에다가 MP 회복 51에 손눈 3개. 지금 세팅을 보시면은 울베에 04 세공되어 있고, 검모투 10강 거래 가능, 니다 거래 가능, 황불 거래 가능, 각반 기소, 니다 신발 거래 가능, 칼긴만 거래 가능에 MP로 다 붙여놨기 때문에 MP가 조금만 신경 써주면은 스킬 풀로 다 돌아갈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기속은 2개 있습니다. 2개, 그리고 나갈린까지 3개, 3개만 기속이고 나머지는 다 거래 가능입니다. 네, 그리고 7787, 777. 이 캐릭터는 문인이랑 후긴의 옵션이 좋아가지고 모델 max에다가 명중이, 여기는 일반 몬스터에게 주는 데미지 max, 일반 몬스터에게 받는 데미지 감소 6% max 명중. 네, 이렇게 잘 돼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세계수 갑옷이랑 지금 보시면은 세계수 갑옷, 그리고 여기 반모 2% 붙어져 있고, 장갑에 치명타 저항 7이랑 치명타 확률 2, 장갑 2개, 그리고 신발까지. 신발은 거래소에 올라져 있거든요. 거래소에 보시면은 알부 세계수 신발까지 포함해서 판매하기 때문에 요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가격은 450만원에 흥정 가능. 그리고 DORANGS 도랑스 777로 카톡 주시면은 본주님과 바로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